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뒤에 있는 다크 그레이 색상의 정말 은은하게 이쁜 색상의 EQ900을 가지고 왔습니다. EQ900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현대 서비스센터에서 점검을 한번 받아온 차량으로서 제가 직접 받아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더욱더 믿고 구매하시면 좋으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EQ900 3.3의 터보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 차량은 2017년 7월에 등록한 2018년형으로 나온 모델로서 개선품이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 차량 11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한번 꼼꼼히 따져보시면서 판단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EQ900 3.3의 터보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여기 터빈 차량이 올라가 있고요. 엔진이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지만 본넷만 단수 교환 하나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 정말 깨끗해요. 네, 고속도로를 많이 뛴 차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돌 튀는 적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그리고 adaptive full LED 라이트도 굉장히 이쁘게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대각선에서 보셔도 다크 그레이 색상은 정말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게 많이 뜬 차량들도 엄청 많이 있거든요. 네, 이게 고질병이라서 많이 뜬 차량도 많습니다. 네, 그리고 68조의 1578번, 네, 1578번 뒷자리로만 문의 주셔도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대각선에서 보셔도 진짜 EQ900은 이렇게 내려보셔도 편하고 진짜 깨끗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진짜 블랙 터빈 휠이 정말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뒤 타이어 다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옆에서 보셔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문콕 하나 없고 기스조차 없을 정도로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하고 앞뒤 범퍼도 단차가 없이 정말 잘 관리하고 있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더더욱더 웅장한 멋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3.3 터보 H트랙입니다. 4륜이고요. 눈과 비에 굉장히 강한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올겨울에도 뭐 눈이 많이 올 거라고 하는데 눈이 왔을 때도 타시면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부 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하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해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100% 약속을 드리는 거니까 믿고 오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한번 들여다 볼 건데요. 안쪽은 더더욱 더 깨끗합니다. 바깥에도 굉장히 깨끗하지만, 그리고 이 차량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승차감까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고스트 도어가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하고 안쪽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을 보시면 팔걸이가 가장 눈에 띄는데 저는 팔걸이를 꼭 많이 보여드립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는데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에 이렇게 버튼 겉에 스티커도 안 띈 모습 정말로 잘 관리가 돼 있고요. 네, 그런 모습입니다. 하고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 나오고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 있고, 차량 이렇게 문쪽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시트 상태 퍼펙트합니다. A 플러스급을 드려도 더 드리고 싶을 정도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22가지 허리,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주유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파란 색깔 ambient light가 진하게 나오고 있고요. 하고 핸들 조향 장치와 paddle shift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한번 보겠습니다. 핸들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하고 walk-in 시트와 함께 보조석 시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진짜 이 차량은 중고차 중에서 A++급을 드려도 좋은 시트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 미션 상태도 당연하겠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있고요. 밑에는 파란색 ambient light 장착되어 있고 팔걸이도 깨끗합니다. 하고 이 앞에 쪽에도 ambient light와 함께 DVD, CD룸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검을 싹 받았는데 누유 점검도 받고 전체적인 점검을 받았는데 할 게 뭐가 아무것도 없었던 굉장히 완벽하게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안쪽에서 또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버튼 있고요. 이 앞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만 보고도 편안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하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킬로수 11만 3,490km 주행했습니다. 네, 11만 킬로를 주행해도 EQ900 같은 경우는 40만, 50만까지 더 이상 관리를 잘하신 분들은 더 이상도 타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이제 시작하는 차량이다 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고 밑에 쪽에는 블루투스 기능이랑 이쪽엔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이쪽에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고요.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되지만 차 간의 거리를 유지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고속도로나 장거리 운전을 하실 때는 꼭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면 정말 정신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스트레스를 덜 받으실 것 같습니다. 하고 이쪽에 보시면 대화면 12.3인치의 내비와 함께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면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 3분할돼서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밑에 쪽에도 한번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데 버튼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이제 깔끔하게 장착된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엔 전자기어봉이랑 주차 모드, 네, 이제 주차 기능 센서랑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합니다. 하고 DIS 내비 전반부를 담당하는 DIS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이랑 통풍 시트 양쪽에 장착되어 있고 열선 핸들과 함께 뒷좌석 커튼 버튼, 맨 뒤에 쪽에 커튼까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천정까지 굉장히 깨끗합니다. 하고 이 차량 이 위에 있는 비닐까지 띄지 않았어요. 네, 이렇게 비닐까지 띄지 않고 잘 관리를 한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차량 키는 카드키 하나와 스마트키 두 개에서 모두 세 개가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키까지 완벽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팔걸이도 굉장히 깨끗하고 뒤쪽 한번 넘어가서 더더욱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뒤쪽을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이쪽 뒤쪽도 이제 스티커를 떼지 않은 모습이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 있고요. 그리고 뒤쪽 시트도 한번 보여드리면 진짜 제가 왜 중고차 중에서 진짜 A 플러스급이라고 말씀드렸는지 한 번에 이해가 가실 정도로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반대쪽도 팔걸이 깨끗하고요. 뒤쪽은 아무도 안 탔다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2열 송풍구 있고요. 문 쪽에는 B열 송풍구까지 있어서 에어컨이나 히터가 굉장히 빵빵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뒤쪽에서도 춥지 않고 덥지 않게 드라이빙을 즐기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팔걸이 보시면 정말 깨끗해요. 팔걸이도 한번 팔걸이 안쪽도 보시면 깨끗하고 USB 단자 있어서 뒤쪽에서도 전기 같은 것들, 핸드폰이나 이렇게 노트북 같은 것을 충전하시면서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고 이쪽에는 DIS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쪽에는 열선과 뒷좌석 커튼 버튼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그 위에는 프로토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여기가 왜 지저분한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스티커입니다. 아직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한 모습이에요. 이걸 떼면 완전 새 거겠죠? 네, 근데 아직 제거 안 한 모습이고요. 이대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스티커 제거하시고 새 것처럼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가격도 좋고 아마 차량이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100만원, 200만원 더 주시더라도 구매를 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져요. 하지만 저는 100만원, 200만원 저렴하게 가지고 오니까요. 여러분도 많이 좋은 차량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laughs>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그 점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차량의 좋은 정보를 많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좀 부탁드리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EQ900 3.3의 터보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7년 7월에 등록한 2018년형이지만 제가 현대 서비스센터에서 보증을 받아온 차량입니다. 점검을 싹 받아온 차량이라 더더욱더 믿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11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무사고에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다른 곳은 교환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더 믿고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좋은 점은 용도 이력이 없는 개인 매물의 차량으로서 가지고 왔고요. 첫 번째 차주시고, 차주가 한 분이 타셨던 거고요. 제가 두 번째로 갖고 온 거고, 대표님이 가져가신다 그러면 요게 실질적인 운행은 두 번째 주인이 되시는 거고요.
이전상 서류로는 세 번째 주인이 되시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분만 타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더더욱더 저도 자신감 있게 가지고 온 차량으로서 가격도 좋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33 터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지턱이나 이렇게 승차감이 조금 더 3.8 차량보다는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휠까지 블랙 터빙 휠로 복원을 깨끗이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더더욱더 세련되고 멋스럽습니다. 네, 제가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3,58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번호로 전화 많이 많이 주시고요. 24시간 연락 주셔도 됩니다. 네, 오늘도 4시 40분에 연락 주신 분이 계셔요. 새벽 4시 40분. 네, 그래도 제가 막 못 볼 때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라도 꼭 연락을 다시 드리거나 아니면 될 수 있는 대로 제가 직접 전화를 받을 테니까요. 꼭 좀 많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서론이 너무 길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저랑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서 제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행복하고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